정부가 내년도 의대 모집 인원을 증원 이전 수준으로 되돌린 가운데 지역 5개 의대에서도 최소 60%에서 200%까지 늘어났던 모집 인원이 초기화될 전망입니다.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의대생 수업 복귀가 40개 대학에서 25.9%에 불과하지만 총장과 학장들의 건의를 존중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 2026학년도 기준 200명까지 늘리기로 한 충남대는 110명을, 순천향대는 150명에서 93명으로, 건양대와 단국대, 을지대도 기존 선발 인원인 40명대로 돌아갑니다. 복지부는 백지화된 증원에 안타깝게 생각한다고 밝혔고, 중증질환연합회도 환자들의 고통은 안중에도 없고 의료계의 요구만 수용하는 결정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.